자, 그 다음 거. 자, 여기 테두리를 칠 거예요. 똑같아요. 쿵, 따따. 하고 그 다음 아까 여기 두번째 쿵, 따따 친 거를 여기서 쿵, 따따를 칠 거예요. 쿵, 따따, 쿵, 따따. 다시 밑에 쿵, 따따, 다시 위에 쿵, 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 똑같은데 위치만 바뀐 겁니다. 맞죠? 쿵 따따 위에 치고 다시 아래 치고 다시 위에 치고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연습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테두리만 칠 거예요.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 자, 약간 왼쪽으로 왼쪽에 가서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 쉽죠? 손 약간 옆으로 쿵 따따 쿵 따따 쿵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 쉽죠? 자, 다시 정리 한번, 아, 아, 그거 앞에 거랑 요거랑 세트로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쿵 따. 한 번 더요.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쿵 따따 쿵 따. 됐죠? 그러면 자, 일단 기본 요거 네 개 먼저. 자, 제일 처음에가 그냥 쿵 따따 쿵 따따 쿵 쿵 따인데, 예, 몸을 쿵 따따 쿵 따따 쿵 쿵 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쿵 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쿵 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쿵 따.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쿵 따 하는 거죠. 쿵 따 쿵 따 쿵 따 쿵 따 쿵 따 쿵 따 쿵 따. 요거부터 연습해요. 쿵 따. 그래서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 쿵 따 쿵 따따 쿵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쿵 따따 쿵 따. 됐죠? 그 다음에 손 왔다 갔다 하는 거. 쿵 따따 쿵 따따 쿵 쿵 따 쿵 따따 쿵 쿵 따따 쿵 따 쿵 쿵 따따 쿵 쿵 따 쿵 따따 쿵 쿵 따따 쿵 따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 한번 테두리 한번 가는 거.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쿵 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쿵 따. 그 다음 옆으로 왼쪽으로 간 거예요. 왼쪽으로 테두리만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자, 요거를 어, 마지막 건 두 개를 섞어 칠 거예요. 쿵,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쿵 따따 쿵 쿵 따따 쿵 따따 쿵 쿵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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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따 쿵 쿵 따따 쿵 따. 어, 세 개 했는가? 네 개 했는가 모르겠. 각자 네 개씩 해서 연습을, 자, 처음에는 빨리 하지 말고 요렇게 일단 기본 요거 몇 개만 해놓고 그 다음에 저희가 속도를 조금 당겨 보도록 할게요. 어쨌든 요 정도까지만 연습을 한번 하면요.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 쿵 따다 쿵 따다 쿵 쿵 따 쿵 따다 쿵 따다 쿵 쿵 따 쿵 따다 쿵 쿵 쿵 따 쿵 따다 쿵 따다 쿵 쿵 따 쿵 따다 쿵 따다 쿵 쿵 따 쿵 따다 쿵 쿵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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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쿵 따다 쿵 따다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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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쿵 따다 쿵 따다 쿵. 한 번 더. 쿵 따다 쿵 따다 쿵 쿵 따 쿵 따다 쿵 따다 쿵. 자, 되겠죠? 별실이 안 어렵습니다. 근데 해보면 막상 또 안 하면 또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거 기본적으로 연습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옛날에 했던 거 있죠. 그냥 쿵따따로 안 하면 우리 제일 많이 하는 거죠. 닭다리 잡고 있어요. 그죠? 삐약 삐약 닭다리 잡고 삐약 삐약이죠. 삐약 삐약 닭 잡고 삐약 삐약. 닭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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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닭다리 잡고 삐약 삐약. 그 다음에 하나가 다리 잡고 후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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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약. 닭다리 잡고 후다닥 삐약. 닭다리 잡고 후다닥 삐약. 그 다음에 후다다닥이 있어요. 후다다닥. 닭다리 잡고 후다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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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약. 요거 어렵어요. 닭다리 잡고 후다다닥 삐약. 그죠? 닭다리 잡고 이래 되는 거예요. 닭다리 잡고 삐약. 어려워요. 그죠? 닭다리 잡고 후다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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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다다닥. 요것도 연습하셔야 되는데 요거는 이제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후다다닥 안 해도 돼. 후다닥까지만 돼. 닭다리 잡고 후다닥 삐약. 닭 또 후다닥 삐약. 예. 닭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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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후다닥 삐약. 뭐 요런 거는 이제 응용해서 치는 거예요. 응용해서. 음. 닭다리 잡고 삐약 삐약도 되죠. 삐약 삐약 닭다리 잡고 삐약 삐약 닭 삐약 삐약 닭다리 잡고 삐약 삐약 이런 것도 괜찮고, 맞죠? 닭다리 잡고 에, 닭다리 잡고 어, 닭다리 잡고 에, 닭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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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 여기 아까 우리 쿵 따따 쿵 따따 쿵 쿵 따따 쿵 따가 닭다리 닭다리 닭 잡고 닭다리 잡고 삐약 삐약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어, 요걸 이제 섞어서 쓰는 거예요. 닭다리 하나 잡고 삐약이는 잡고는 똑같네요. 어, 그냥 용어가 그렇네요. 자, 닭다리 잡고 후다닥 삐약 내지 닭다리 잡고 후다다닥 삐약 요런 것도 쓰고요. 지금 우리가 하는 건 이제 장구로 할 거예요. 장구 장단으로. 지금 한 개밖에 없어요. 장단이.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를 가지고, 맞죠? 나중에 되면 이렇게 이제 소리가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될 거죠. 그러니까 뭐 하여튼 요런 형태로 속도가 조금 올라갈 텐데 일단 지금은 천천히 그래야 할 수 있습니다. 몇 개 안 갔어요. 지금 요거까지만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쿵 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쿵 따, 그죠? 쿵 따따 쿵 쿵 따다 쿵 따 쿵 따따 쿵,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쿵 따따 쿵 따. 그 다음 쿵 따따 쿵 따따 쿵, 쿵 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쿵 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쿵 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쿵 따. 그 다음 위에 타는 거 쿵, 쿵 따따 쿵, 쿵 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쿵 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쿵 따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따 쿵 따 쿵 따따 쿵 따 쿵 쿵 따. 이렇게 네 번, 세 번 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요거를 연습해 오시면 음, 다음에 제가 이제 음악에 맞춰서 일단 요거 이렇게 조금만 연습하고 그 다음에 이것만 하면 힘드니까 음악에 맞춰서 요거를 가지고 한번 연습을 하고 조금 이제 익숙해지면 동작 같은 거 한번 넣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laughs> 영상을 촬영하니까 음, 덥습니다. 오늘 비도 오고 후덥지근하네요. 하도 요즘 너무 유튜브 잘 올리셔가지고 제가 기가 죽어서 한참 동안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요번을 계기로 몇 번 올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 난타북으로 우리 일반적으로 뭐 노래 틀어놓고 예, 한번 젓가락장단 정도로 할 수 있게 예, 한번 젓가락장단 사실 닭다리만 하면 됩니다. 맞죠? 예, 그걸 실제로 연습을 예, 하시면 되고요. 어쨌든 예, 이 코로나 시대에 예, 잘 이겨내시고 우리 다들 건강하게 예, 봐서 실제로 만나서 함께 예, 한번 두드리고 보고 신명을 풀었으면 예, 좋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아! 아시죠? 구독, 구독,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좋아요도 되게 좋아요. 좋아요. 음, 댓글도 되게 좋아합니다. 그리고 예술이네 밴드에도 놀러 오셔가지고 이렇게 가입하셔서 좀 좋은 글들 서로 정보 공유할 수 있는 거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